안녕하세요. 나는마타입니다. 이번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. 이번 영상은 청주 동일하이빌 파크레인 1단지 아파트 건설 현장 촬영 영상입니다. 함께 감상하시죠. 이번 영상은 이 아파트의 마지막 영상입니다. 곧 입주가 시작되기에 다음 달부터는 촬영을 못하게 되었습니다. 마지막 영상인 만큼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1년 후에 내가 어디 있을지, 1년 후에 네가 나를 찾을지, 내년 이맘때 우린 잘 살고 있을지, 이런 것들은 알 수 없어. Oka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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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kay. 한 달 후에 내가 어디 있을지, 한 달 후에 네가 나를 찾을지, 다음 달쯤 우린 잘 살고 있을지, 이런 것들은 알 수 없어. Oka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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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kay. 일주일 후에 내가 어디 있을지, 일주일 후에 네가 나를 찾을지, 다음 주쯤 우린 잘 살고 있을지, 이런 것들은 알 수 없어. Oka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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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kay.